그래서 우리 오늘은 크리스마스 때 중국어로 어떻게 인사하는지, 또 가지고 싶은 선물이 있으면 그거 어떻게 갖고 싶다고 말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그러면 크리스마스부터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. 圣诞节,圣诞节. 좋습니다. 우리 圣诞节가 몇 성인지 발음을 한번 보러 가볼 건데요. 성조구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성조구슬 나와라! 좋아요. 일 성, 이 성, 삼 성, 사 성 네 개의 성소, 성조구슬이 나왔는데요. 우리 높이 한번 같이 따라가 볼게요. 앞으로 쭉 아, 아, 아래서 위로 아, 아, 내려갔다 올라오며 아, 아, 위에서 아래로 아, 아. 좋아요. 이번엔 높이만 따라가 볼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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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좋습니다. 우리 圣诞节 보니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사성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아래서 위로 올라가는 이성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. 그러면 씩씩하게 두 번, 부드럽게 한 번 이렇게 신경 쓰면서 발음 한번 다시 해봐요. 圣诞节. 다시 한번요. 圣诞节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크리스마스 인사를 하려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많이 이야기하죠. 이 말을 중국어로 하려면 어떤 단어가 필요한지 한번 볼까요? 크리스마스, 圣诞节, 즐거우세요, 快乐라는 이 두 단어만 있으면 돼요. 친구들, 快乐는 아마 처음 본 게 아닐 텐데요. 즐겁다라는 이 快乐는 크리스마스 말고도 추석 즐거우세요, 설 즐거우세요, 크리스마스 즐거우세요, 생일 즐거우세요 등등 인사말에 정말 정말 많이 쓰여요. 중요한 단어니까 두 번 선생님이랑 큰 소리로 해봐요. 快乐,快乐. 잘했어요. 그럼 오늘은 快乐 즐거우라 라는 거 앞에다가 크리스마스를 붙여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준비됐나요? 자, 같이 가봅니다. 圣诞节快乐. 오, 좋습니다. 우리가 방금 이 두 단어를 이렇게 묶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